아, 기분 좋은 하루. 춤이나 춰볼까? 아, 그런데 마음이 갑자기 슬퍼져. 어떡하지? 내 마음을 왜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거야? 아, 맞다. 엄마가 오늘 붕어빵 사온다고 그랬는데. 아싸! 붕어빵 먹으러 가야지. 엄마! 엄마! 어딨어요? 붕어빵 좀 주세요. 붕어빵 지금 없는데 어떡하지? 정말 엄마 맨날 약속을 어겨. 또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. 붕어빵. 엄마 붕어빵 사라고요. 그때였어요. 저 옆집 아줌마가 불렀어요. 아, 아이, 거기 아이. 여기 붕어빵 사왔는데 같이 먹을래? 네, 저 붕어빵 좋아해요. 갈게요. 바로 갈게요. 엄마, 나 학원 가기 싫어요. 학원 안 가면 안 돼요. 엄마 왈. 아니, 아니, 학원은 꼭 가야 하는 거란다. 시연아, 힘내렴. 느낌표, 느낌표. 정말 가기 싫은데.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했어. <laughs> 시연아, 시연아. 아유, 학원에서 공부하느라 힘들었지. 오늘 좋은 일이 있단다. 뭐게? 몰라요. 나 지금 굉장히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. 하루 종일 공부만 하고. 시연아, 우리 세계인형 박물관 갈까? 네? 정말요? 너무 좋죠? 엄마, 얼른 세계인형 박물관 가요. 와, 가서 인형도 만들고 인형극도 하는 거죠? 엄마, 정말 고마워요. 아빠도 I love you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저씨 라고요. 가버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전 애벌레라고요. 가버릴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아이라고 해요. 가버릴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엄마라고 해요. 가버릴게요.
빨리.
안녕하세요. 전 나비예요. 가버릴게요.
어디 가는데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소풍, 엄마랑 소풍 갈게요.
어디 소풍 가는데요?
공릉천 소풍 갑니다. 거기 엄청 시원해요.
소풍 가서 뭐 할 건데요?
소풍 가서 엄마랑 커피 마실 겁니다.
어린아이가 커피 마실 수 있어요?
네. 네.
어,
나도 같이 가, 친구야. 좋아.
애벌레 마, 애벌레.